박은정 의원님 질문하세요.
네, 처장님, 그 지금 그 기관 증인 국장급 이상 법제처에 여성이 한 명도 없습니다.
네.
어, 문제 굉장히 심각한 것 같고요. 이렇게 되면은 편향적 법 해석의 우려가 있습니다. 염두에 깊이 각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유념하겠습니다.
어, 처장님, 이천삼 년 노무현 전 대통령과 검사와의 대화 당시에 그 평검사 대표 참석하셔가지고 법무부 그 인사제청권을 검찰총장에게 달라고 하셨죠.
그 당시에 그런, 그, 그런 여러 가지 의견도 제시됐습니다만, 그 당시 제가 발언했던 내용을 보시면은 인사제청권을 총장이 행사하든 장관이 행사하든 저는 그거는 상관없다고 봤고요. 제, 네네.
아, 그렇게 얘기 안 하셨어요?
근데 제가 그때 답, 답변했던 내용.
네. 당시에 검사들 얘기는 인사권을 검찰에게 달라. 이게 이제 주된 요구였던 것 같고요. 지금, 지금 그 주장이 실현되셔가지고 윤석열 검사가 검찰 인사권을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문재인 정부 당시에도 윤석열 그 검사장, 중앙지검장 임명에 대해서도 강도 높게 비판을 하셨더라고요. 당시에 장관이 제청하지 않은 인사 인, 불법이다 이렇게 맞죠?
맞습니다. 예, 절차를 좀 지켜야 된다고 하는 취지에서 예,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네. 그때 예, 그 다음에 윤석열 검찰총장 징계 처분에서 어, 그 원고 대리인 변호사로 활동하셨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 징계위원회, 그 다음에 직무정지 관련한 집행정지, 그 다음에 징계 관련한 징계 처분의 집행정지, 일 심까지 활동하셨죠.
그렇습니다.
당시에 주장하셨던 감찰이 위법하다, 불법하다 주장하셨던 것이 이 심까지 모두 적법하다고 인정이 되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처장님께서 법률가로서 매우 자질이 부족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처장님이 지금까지 걸어오신 길을 보면은 검찰권 수호에 진심이셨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행보들이 검찰권의 수호를 위해서 복무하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올해 오월 대법관 물망에도 오르시던데 실력이 없으셔서 대법관 잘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자,
잠깐만, 박은정 의원님, 유상범 간사님, 그렇게 하지 마세요. 상대방 의원님 질의할 때는 끼어들지 말자고 그랬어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 정 그러시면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어필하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제해 주시기 바라고요. 박은정 의원님 질문 계속하세요.
네, 계속하겠습니다. 작년, 아, 이천이십이 년 법사위 전체 회의에서 검사 수사권 제한과 관련해서 화면 띄워주세요. 검사 수사권을 제한하는 것은 위헌이다라고 밝힌 바 있으시죠?
맞습니까?
검사 수사권 제한을
저렇게 기사도 났잖아요.
네, 저는, 네, 저, 저는 그 당시에 위헌 소지가 있다고 봤습니다.
위헌이다. 네네.
네.
그런데 다음 거 보여주세요. 헌재에서 이 한동훈 장관이 권한쟁의 심판 청구하면서 이것은 모두 각하되었고요. 위헌 아닌 것으로 되었고, 헌법재판소는 사실상 그동안 한 다섯 번에 걸쳐서 검사의 수사권은 입법사항이지 국회에서 정할 사항이지 그것이 검사에게 전속된 권한은 아니다라고 판단한 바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처장님의 법률가로서의 실력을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자, 그런데 지금 처장님께서 그 심사하셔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지금 한동훈 법무부 법제처가 저거 하시는 거 맞죠? 위헌 위법적인 소-, 요소를 사전에 걸러내는 심사하시는 거 맞으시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만든 지금 그 존경하는 박균택 의원님이 제, 어, 말씀하셨던 시행령 관련해서요. 이 시행령을 법제처에서 심사를 굉장히 짧게 심사를 하고 말았어요. 법에서는 사십 일 이상 입법, 입법 예고 기간을 두, 두라고 했는데 십칠 일로 절반 이상을 줄여서 심사하셨습니다. 그런데 하, 그 행정절차 절차법에도 위반되셨거든요. 그런데 지금 최민희 방통위원 적격 자격 심사하시는 거는 칠 개월 동안 미루셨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정권을 위해서 어느 쪽은 졸속으로 심사해주고 어느 쪽은 한정없이 칠 개월이나 늘리는 처장님의 공직자로서의 태도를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처장님이 지금 심사하셔야 될 내용이 있는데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화면. 그 다음 거 해주십시오. 지금 윤석열 대통령 명예훼손 심사, 명예훼손 수사를 뭐 때문에 하고 있냐면은 그 다음 마지막 거 보여주세요. 대검 예규로 하고 있거든요. 대검 예규에서 시행령도 아니고 시행령에서 다시 위임한 대검 예규에서 범인, 범죄사실, 증거 등 범사가 동일하다고 판단하면 무조건 범, 그 검사 직접 수사를 무한, 무한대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검사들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 명예훼손 심사하고 있습니다. 이거 심사해야 된다고 위헌 위법해 보이거든요. 무한대로 늘렸습니다. 법과 시행령에도 지금 없는 내용들이 더 확대가 되고 있거든요. 예규로.
예, 그 지금 말씀하시는 그 부분은 원래 그, 그 검찰청법에 보면은 검사가 수사를 할 수 있는, 수사 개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여러 저, 조문들이 있는데 맨 마지막에 검사가 수사할 수 있는 사건으로 이렇게 정해준, 이, 이제 수사 개시할 수 있는 그런 정해준 거에 더해서 이거, 이거를 수사하다가 이것과 직접 관련성 있는 범죄라고 그래서 직접 관련성이라는 그런 워딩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이 직접 관련성이 뭔가에 대해서는 위임 규정이 없습니다. 그냥 법률에만 있기 때문에 이건 해석 규정이거든요.
그런데 지난 정부에, 지난 정부에서 이 대통령령을 정하면서 지난 정부에서는 이 직접 관련성에 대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했었습니다. 대통령으로 정해가지고 뭐뭐뭐뭐뭐가 이렇게 직접 관련성이 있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그렇게 정해놨었는데 이 그 윤석열 정부에 들어와서 그 법무부에서 이걸 개정하면서 이 직접 관련성은 위임 규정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대통령으로 정하는 건 적절치 않다고 해가지고 이거는 이건 그냥 해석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해서 없앤 거예요. 그 부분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그 정이. 그러면 결국 이거는 해석 조항이거든요. 결국은 해석을 해야 되니까 대검에서는 내부 지침으로, 내부, 그것도 아무것도 없으면 일선 검사들이 혼란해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부 지침으로 대검에서 얘기를 정해가지고 이러 이러 이런 거를 직접 관련성으로 해가지고 수사해라라고 한 거예요. 그, 그럼 만약에 그 부분이 문제가 있다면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게 위법이다라는 문제가 생기면 그거는 결국 이 해석의 문제로 돌아가니까 법원에서 가려줘야 합니다. 네, 전체적인 구조가 지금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를 해석 다시 심사해라라고 말씀하시면은 그건 저희가 심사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수고, 네, 수고하셨습니다.